코로나19로 더욱 힘든 소상공인, 임차인과 함께하는 새로운 코너입니다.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함께 새로운 활력을 나누면서 더 좋은 지역사회를 만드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와글와글 성서 와룡시장 윤선주 상인회장과 함께 재미있는 시장 이야기도 나누고 전통시장을 살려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나눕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라는 코너는 TV 매일신문과 공동으로 기획하는 코너이기 때문에 TV 매일신문 앵커 권성훈 팀장도 함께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환영하고요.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예, TV매일신문의 야수 앵커 권성훈 영상팀장입니다.
네.
예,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이 제목이 사실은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네.
좀 힘을 드려야 되는데 자영업자들 그리고 소상공인 특히 그 전통시장 상인들 말도 못하게 힘들 것 같아요.
네.
제가 어떻게 좀 힘이 좀 되는 시간이 코너가 됐으면 한 바람이고요.
네. 네.
우리 앞으로 제가 열심히 또 보조 MC 역할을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도 스튜디오까지 나오시느라 고생 많으셨는데요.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성서 와룡시장 28년차 상업을 하고 있고 7년째 상인회장을 맡고 있는 윤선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성서 와룡시장은 어디에 있고 역사는 어느 정도 된 전통시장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와룡시장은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 아.
인근에 와룡산이 있어서 와룡산 지명을 따서 시장 명칭이 됐습니다.
아. 네네.
그리고 시장 역사는 지금 28년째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서로 상생하면서 먹거리, 볼거리, 구경거리를 제공하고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와룡이 뭐 용이 누워 있다 이런
네네, 맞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함께 하신 거네요. 28년 되셨다 하셨죠?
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터줏대감이죠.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현재 전통시장인 와룡시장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나요?
네, 와룡시장은 지금 전체적으로 전통시장이 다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은 우리 시장은 유일하게 주위의 아파트 주민들이 입주하고 난 후에 성서산업단지와 100년 전통을 잇는 계명대, 계명문화대, 방통대가 있어서 그나마 시장 위치에 고객들을 많이 편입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시장의 지금 최고 문제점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공단이 지금 옥포나 현풍, 구지 쪽으로 지금 이전을 많이 해서 지금 가동률이 한 60% 정도밖에 안 돼요.
아.
그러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도 조금 많이 시장을 보러 오지 않고 이래서 조금 확인이 이렇게 매출에 조금 감소한 건 영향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그렇군요.
그러시군요. 네.
요즘 뭐 다 어렵겠지만 매출이 한 반토막 났습니까?
네, 반토막 났다고 보면은 확실한 대답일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도 그 주변 인구가 한 20만 명 넘죠?
네네. 우리 와룡시장은 인근에 아파트가 접근해가 있어서 한 12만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같이 이웃 사촌처럼 잘 지내고 있지만 요즘 또 들어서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전부 다
네.
음,
전환돼서 또 시장에 아무래도 발길이 조금 뜸한 것 같습니다.
음.
좀 배달도 좀 늘어나고 이런 건 있겠네요, 그죠?
네.
네네.
예. 그 제가 알기로 그 대구 한강 이남의 최고의 시장이라 그러는 그 정치인들이 자주 오는 서문시장은 한 100억대 넘게 지원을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와룡시장도 좀 국가의 지원이나 뭐 시비나 국비가 투입된 거 없습니까?
와룡시장은 달서구에 33개 전통시장이 있지만은 2016년 골목형 시장 바탕으로 해서 저희들 시장에는 지금 지원을 상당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음.
음,
2019년에 문광영 시장으로 발탁을 받아서 또 이번에 또 연계 사업으로 문광영 사업을 또 받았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저희들 시장에 숙원 사업이랬던 지하 주차장도 설립이 됐고요.
어,
아, 네.
그리고 고객 쉼터도 지금 마련해서 지역 주민들하고 문화센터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 뭐 청년층을 위한 나름의 전략도 필요할 텐데요. 청년몰 등 젊은이들을 시장에 오도록 하기 위해 뭐 나름 노력하고 계신가요?
예, 우리 시장은 요즘 유일하게 빈 점포가 없는 시장 중에 가장 으뜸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2019년도에는 청년 공모 사업에 3, 4명의 우리 청년들이 선정이 되어서 전국 배송의 시범을 보이고 있고요.
네. 아,
또 지금 현재는 가압 성계 점포가 한 20점포가 됩니다.
음,
네.
그렇한 이유는 30, 40년대는 부모님의 장사 노하우와 또 젊은이들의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시장 경영과 활성화에 큰 장점을 디딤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문화예술 특화거리나 이렇게 문화예술가의 만남이나 이런 거를 실제로 해 보시니까 나름 효과가 좀 있었나요?
예, 와룡시장은 뭐 딱히 문화특화 거리라든가 이런 건 지정된 건 아니지만은 우리 시장 근처에 와룡공원이라 하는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네.
어,
아, 네.
예, 거기에서 이제 봄, 여름, 가을 축제를 하고 행사를 많이 해서 지역 주민들의 휴식 공간입니다.
아. 네네. 음.
작년 같을 경우에는 우리 시장에 욕심을 좀 내서 대구의 두류공원 치맥 행사처럼 우리 시장에도 대표 먹거리를 갖고 치맥 행사를 준비하였으나 코로나로 인해
네. 아. 네. 네.
음,
갖고 지금은 조금 연기된 상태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와룡시장이 뭐 달서구의 사실 자랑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네네.
예, 사실 뭐 이렇게 인간적인 어떤 그런 휴머니티와 소통의 공간으로.
네네.
예. 그 제가 들으니까 5대 먹을거리가 있다고 하던데.
네네.
우리 시장에는 이제 닭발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아, 닭발.
아,
예, 그리고 또 왕통닭,
네. 아,
어,
그리고 족발,
왕통닭.
예,
족발.
그리고 조각튀김, 그리고 통닭구이가 유명해서
어,
네.
우리 시장에는 또 외국인 근로자들도 상당히 많이 찾아오시고요.
어,
네.
어,
또 16개국의 근로자들이라는 이민자들, 그리고 또 학교 공부나 유학생들,
네.
음,
이래서 16개 개국의 분들이 우리 시장을 가장 많이 애용하는 그런 글로벌 시장입니다.
어, 예.
네.
이게 뭐 발로 뛰는 노동자들이 많다 보니까 족발이나 닭발.
네. 그럼요.
예. <laughs>
거기에 저도 한번 갑니다. 저도 신발이기 때문에,
예.
아.
예.
아, 윤 회장님 신발을 파세요?
<laughs> 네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거기에 족발도 하나 더 낀 가서 저희들 신발까지 들어갑니다.
아,
아,
<laughs>
네.
그렇군요.
네.
빈 점포가 늘어나서 걱정이라는 목소리도 많은데요. 와룡 시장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어떤 대책을 세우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뭐, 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제 유일하게, 임대료 인하, 그걸로 해서 우리 이제 건물주들과 점포주들이 상생을 같이 했습니다.
네. 아. 네. 아.
작년에 그렇게 어려운 그 시기에도 불구하고 우리 착한 이런 건물주들께서 88%를 동참을 해주셔서 우리 상인들이 부담을 좀 많이 들었고요.
네네. <gasps> 오.
그래도 살아가는데 희망을 좀 많이 얻었습니다.
네네. 다행입니다. 네.
예, 정치인들이라든지 뭐 기초지자체 장 뭐 의원들은 전통시장 살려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좀 와닿질 않아요. 근데 우리 윤 회장님께서 직접 전통시장에서 한 30년 계셨으니까 왜 전통시장을 살려야 되는지 좀 피부에 와닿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우리는 500년이라는 역사를 가진 서민들의 휴식처, 소통의 자리, 만남의 광장이 저작거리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저작거리요.
네,
예.
네.
그래서 장사꾼들의 질퍽한 한과 지혜와 서름도 함께하는 생계의 터전입니다.
네.
현대시설로 요즘은 점포마다 쾌적하고 위생적인 면모를 잘 갖추어 있어 정이 넘치고 인생사가 골고루 섞여 있어갖고 만물의 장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서민들의 먹거리, 인정이 넘치는 덤, 여유 같은 거는 사실 백화점이나 대형마트에는 절대로 따라올 수 없는 우리 전통시장만의 인간미입니다.
네네.
그러기에 앞으로 100년은 더 맛과 멋이 있는 전통시장의 맥을 이어가자 하는 게 우리 전통시장의 미래고 희망이고 이유입니다.
이야, 말씀 너무 잘하세요.
네. <laughs> 네, 저도 어렸을 때 엄마 손잡고 가던 시장의 모습이 눈에 선한데요.
와.
앞으로 전통시장의 미래 어떻게 되리라 보시는지요?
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갖고 다 비대면인데 와룡시장도 거기에 걸맞게 같이 갑니다.
네네. 네.
작년에 중기부 온라인 진출 사업 공모제 선정에 대해서 네이버 동네 장보기 서비스라는 걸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이버 동네 장보기 서비스.
시대에 맞춰 가시네.
네네.
네.
그래서 고객지원센터 1층에 배송함을 잘 갖춰 놓고 있고요.
아.
주문받는 상품을 모아갖고 하루에 2번 정도 배송을 합니다.
네네. 두 번 배송이요.
오전 11시와 오후 4시에 고객 문화까지 저희들이 신속하고 안전하게 위생적인 것을 다 갖춰서 영양가 맞는 음식과 신속하게 배달하는 게 우리 시장의 큰 자랑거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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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 회장님 마지막으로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에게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혹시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로 많은 힘들고 지쳐 있겠지만은 백신 접종은 반드시 잘하고 올가을에 모두가 바라는 단풍 구경이나 황금 벌판 신나게 만끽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laughs> 예.
또 70만 우리 전통시장 상인 모두도 절대로 용기 잃지 마시고 그날을 기대하면서 전통시장의 뚝심이 앞으로 100년을 더 버티고 우리가 안고 가야 할 숙제고 열심히 더 노력해 봅시다. 그래서 모두 건강하고 우리 상인 여러분 힘내시고 파이팅 합시다.
예, 아, 우리 저 윤 회장 대단하십니다.
네.
야, 그 저 포스트잇에다가 팍 준비를 많이 해오셨네요.
아, 네.
<laughs> 밤새 잠도 못 주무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사실 자랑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예.
하셔도 됩니다.
제가 2010년도에 수필가로 등단도 했고요.
아, 그래 뭔가 좀 달랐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작년에는 우리 70만 전통시장을 대표로 해서 석탑 훈장도 받았습니다.
예. 와, 자랑 또 이렇게 하라니까 또 많이 하시네요.
아.
네.
근데 이게 제가 답변을 더듬으면서 머리를 때리는 게 아니고 가슴을 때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놀랬습니다, 사실은.
<laughs> 네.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참 이렇게 전통시장 상인들, 자영업자들의 살아남기 위한 몸부림이고 이건 참 우리 삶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 정부에서도 진짜 우리 민간에서 이렇게 전통시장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진짜 실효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시장 경제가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TV 매일신문 공동기획으로 참여하시는 매일신문사 편집국 영상팀장 권성훈 앵커, 와글와글 성서 와룡시장 윤선주 상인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전통시장 이야기를 통해 즐거운 시간 만들어주셔서 두 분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룡시장 화이팅!
화이팅! <laughs>
소상공인 내일의 희망을 외치다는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 대구 경북 지역본부와 함께 하는데요. 앞으로도 대구가톨릭평화방송은 코로나19에 더욱 힘든 소상공인 임차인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코너를 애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